예, 안녕하십니까. 민들레입니다. 어, 오늘 저희 농장에 그 애호박 이렇게 줄기 유인 작업하다가 뭐 이렇게 윙 소리 나서 보니까 혹시 호박벌이 들어오나 봤더니 그게 아니고 어, 장수말벌이 들어온 것을 봤습니다. 혹시 보일까요? 지금 저 위에 지금 이렇게 보이나요? 지금 어, 나온 이 장수말벌은 대체적으로 여왕벌이 거의 가능성이 거의 거의 막 구십, 백 퍼센트에 백 퍼센트. 자, 이 녀석을 잡아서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현재 저는 뭐 특별히 보호 장비는 착용하지 않았고요. 이거 한 마리 잡기 위해서 뭐, 뭐 이걸 뭐 원 입기도 그렇고, 어, 좀 내려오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지금 벌이 지금 출입구로 들어왔다가 나가지 못하라고 지금 담은 닫아버렸어요. 어, 기온이 올라가니까 벌이 지금 위로 올라가 버립니다. 음, 꽤 크네요. 예, 잡았습니다. 예, 잡았어요. 음, 잡아, 잡았던 것을 이제 제 농막 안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손으로도요, 이 녀석들 뭐 똥꼬만, 또, 또, 똥꼬만 이렇게 잡으면 쏘일 리는 없습니다. 잠시 후, 잠시 후에, 잠시 후에 농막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농막으로 가져와서, 아, 이 녀석들을 지금, 음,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? 예. 여기 지금 아래쪽이, 어, 뚫려 있어 가지고 숨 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어, 아, 이 녀석들을 이제 그 가져가서 아이들 학습용으로 활용해 볼까 합니다. 아, 크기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대략적으로 음, 이 정도 되죠? 이 정도. 아무튼 사 센티미터가 넘은 것 같습니다. 음, 돌아가 버리네. 음, 자꾸 있어봐라.
음, 잠시 멈추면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나오려고 하는데 어, 머리가 커가지고 <laughs> 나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된 것 같아요. 음. 어, 이 녀석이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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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볼까요? 저, 예. 지금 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지금 전후가 되겠습니다. 음. 이 녀석이 어, 보통 여왕벌이요. 음, 겨울 동면을 하고 오월달에 주로 많이 나옵니다. 어, 또는 요즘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한 바람에 사월달에 중반 이후에도 나오기도 하는데, 어, 이때 나와서 이 녀석들이 이제 또 그 증식해 가지고 큰 그 장수말벌 집단을 이루어서 주변에 있는 어, 한봉이라든지 또는 양봉 농가에 피-, 엄청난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. 음, 보이시죠? 이 녀석 아직 뭐 침은 별도로 제가 뽑지는 않았고요. 이제 아이들 할 때는 제가 이 침을 침만 끝에만 살짝 이렇게 잘라 버릴 거예요. 음, 그래서 애들 학습용으로 만져보기도 하고, 끝에 침만 좀 자르면 만져도 쏘이지는 않습니다. 음. 이상으로 민들레 블루베리 농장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